안녕하십니까, 기술사 최철입니다. 저희 방송은 누수 및 결로 등과 같은 중대한 하자, 그리고 미시공 및 변경 시공과 같은 부실시공과 주변 공사로 인한 건축물 피해 등 다양한 분쟁에 대하여 핵심만을 쉽게 설명드리는 건설분쟁 전문 방송입니다. 첫 방송으로 요즘 시기인 겨울부터 초봄까지 가장 자주 발생하는 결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결로에 대해서 건설사가 답변한 실제 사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건설사는 시공상 문제가 아닌 적절한 실내 온도 및 습도의 유지와 환기 등 입주자의 유지관리가 원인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답변은 건설사의 전형적인 모범 답변입니다. 자, 이제부터 이 내용에 대해서 조목조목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은 건설사가 말하는 실내 온도와 습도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결로 방지 성능을 판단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표준 실내외 기준표입니다. 여기에서 표준 실내 환경은 실내 온도 이십오 도, 습도는 오십 퍼센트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신 화면 또한 그 건설사가 입주자들에게 결로 방지를 위해 부착한 안내문입니다. 이 역시도 비슷한 실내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건설사가 말하는 실내 환경은 앞서 보신 것과 같이 실내 온도 이십오 도, 상대 습도 오십 퍼센트의 정도의 환경을, 어, 실내 환경의 기준으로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핵심, 환기는 어떤 기준에 의해서 불량이라고 판단한 걸까요? 어, 지금 자료를 보시면 건축물은 시간당 영 점 오 회, 즉 두 시간마다 일 회 이상의 환기를 할 수 있도록 환기시설을 만들어야 한다고 지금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환기는 두 시간마다 일 회 이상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두 시간마다 환기를 하지 않는다고 다 환기 불량일까요? 예를 들어 자는 동안 우리가 평균 수면 여덟 시간에서 한 열 시간 정도 잡고 그 시간 동안 두 시간마다 일어나서 환기를 과연 할 수 있습니까? 한마디로 무작정 두 시간마다 환기를 하는 것이 핵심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환기를 함으로써 첫 번째 저희가 이야기했던 실내 온도와 습도를 표준 환경으로 유지하도록 실시하는 것이 진짜 환기의 핵심입니다. 그렇기에 실내 환경과 습도가 표준 환경과 비슷함에도 결로가 발생되었다면 이는 환기불량과 같은 유지관리가 원인이 아니라 시공불량이 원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이제 보실 자료는 하자소송의 판결문 중에 일부 내용인데요. 여기에서 건설사는 다음과 같이 입주자의 유지관리 잘못이라고 주장하였지만은 감정인과 재판부에서는 결로 방지를 위한 적절한 조치를 하지 않았다고 판단하여서 하자로 인정한 사례입니다. 이처럼 환기불량이라는 건설사의 주장들은 아무런 근거도 제시하지 못하는 막무가내식 주장이고요. 이번 영상에서 언급한 기준들만 정확하게 알고 계셔도 본인들의 집에서 발생하는 결로가 진짜로 본인의 잘못된 생활이 원인인지 아니면 공사상 문제로 인해서 발생된 것인지를 명확하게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의 핵심, 실내 온도와 습도 그리고 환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사례를 통하여 보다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보이는 메일로 관련된 내용과 자료를 보내주시면 방송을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